네, 반갑습니다. 코박사입니다. 자, 오브스코인 살펴볼 건데요. 자, 오늘 한 4% 정도 오르면서 서서히 힘을 내고 있죠. 지금 구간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던지면은 좀 아까워요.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위에서 물리신 분들 단가를 낮춰가지고 수익 보는 기회로 살리는 게 좋습니다. 자, 왜 그런지 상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지난번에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로 팍팍 움직였을 때, 자, 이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의견 드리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어요. 지금도 이전하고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우선 이렇게 가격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줘야 되느냐? 바로 뉴스가 나와줘야 되겠죠. 사실 이제 단타를 주로 하시는 트레이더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기사가 나온다라는 거는 흔히 말해서 재료가 소멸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의 신호탄이 돼요. 기사가 나왔네. 이제 올릴 준비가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매수 버튼을 누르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한창 뜨거운 이야기가 뭐예요? 자, 중동 전쟁이죠. 근데 이스라엘 기업이 발행한 오브스코인 지금 서서히 바닥을 잡고 움직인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러한 기사들이 단순한 보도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가격을 흔드는 이 작전의 시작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이 기사의 숨은 뜻을 파악을 해야 돼요. 결국에는 새로운 자금이 몰려들면서 가격을 움직이게 되는데, 일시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원하는 물량을 흡수하기 위해서 개미털기가 나오는 게 보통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이 진짜 중요합니다. 핵심이죠. 예상보다 빨리 물량이 잡힌다, 아니면은 새로운 스토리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좋아진다. 자, 이걸 노리고 들어오는 단타 세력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가격이 빠진 다음에 바로 순간적으로 튀는 게 보통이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프로젝트 팀들의 on-chain 지갑 추적해보면 이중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열의 8, 9이 급등을 하게 됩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지금부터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비법을 공개를 할 거예요. 자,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단타는 코인 가격이 떨어지던 오르던 간에 꾸준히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남들과는 조금 다른 투자 전략이 필요하거든요. 저는 오랫동안 이 수익 차트를 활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요. 업비트에 상장된 종목인데 이 업비트 상장 당시 고점부터 쭉 내려온 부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실제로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오느냐? 한 번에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바닥에서는 어김없이 반등을 줍니다. 반등을 주면서 자, 물량을 넘기는 과정이 나오거든요. 아, 여기가 바닥이구나 하면서 신규 매수가 들어왔을 때 대량으로 물량을 던져버리고, 자, 그러면서 신규 매수가 안 들어오면은 다시 빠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밑에 자, 수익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조정을 보인 다음에 올라올 때 말이죠. 이때 어김없이 나오는 게 코박사의 매수 시그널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위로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역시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조정을 보이게 되죠. 자, 그러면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자, 업비트 상장 당시부터 지금까지 자, 마이너스 77%의 조정을 보였어요. 중요한 거는 아무런 시그널이 없죠. 캔들만 있는 상황이니까 결국에는 감으로 사고 팔고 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는 77%보다 훨씬 더 많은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수익 차트로 거래를 하게 되면 자, 110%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나오죠. 자, 코박사 매수 시그널에 사서 자, 그리고 매도 시그널에 팔았을 뿐인데 어떻습니까? 수익이 꾸준히 22%, 30%, 10%, 13%, 35% 어김없이 조정을 피하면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일봉으로 봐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자, 급등 직전에 코박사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 400%씩 수익이 나고요. 더 갈 것 같지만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서 조정을 보이게 됩니다. 한마디로 조정을 보이기 직전에 매도 시그널이 나오니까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갑니다. 50%, 60%, 10%, 결국에는 637%의 수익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재밌는 점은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실질적으로는 약간 올랐거든요. 이 구간에서 꾸준히 들고 있었어도 수익은 한 10% 났을 텐데 이렇게 등락을 보일 때 잘못하면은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수익 차트로 거래를 하면은 600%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익 차트의 위력이죠. 자, 결국 단타 어렵지 않습니다. 원칙 매매입니다. 보시면은 찐바닥, 눌림목. 자, 결국 이런 곳에서 싸게 사가지고 위로 올라갔을 때 고점에서 팔게 되니까 수익은 꾸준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보시면요, 월간 수익 그래프가 일정하게 플러스를 유지를 하게 됩니다. 어떤 달은 벌었다가 어떤 달은 깨먹고 그러지 않는 거죠. 꾸준히 수익을 가져가면서 1억이 넘는 수익도 뽑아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사례 한번 볼게요. 5월 8일 날 버추어 프로토콜을 공략을 했어요. 보시면요, 업비트 상장된 버추어 프로토콜 4시간 차트인데 어김없이 사라는 신호가 딱 나왔을 때 위로 반등을 주게 됩니다. 얼마 안 오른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65% 급등을 보였어요. 똑같은 5월 8일 날 사라는 신호가 딱 나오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22일 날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 코인 보내드렸어요. 매수가, 목표가. 역시 보시면요, 2시간 봉으로 사라는 신호가 나오면서 순식간에 급등을 했습니다. 22일이거든요. 업비트에서 본다면 요 날로부터 가파르게 올라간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4일날 보시면요, SNT, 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인데 이름이 길죠. 자, SNT 같은 경우에도 어김없어요.
14일 날 이렇게 위로 살짝 올라왔을 때 매수 시그널이 뜨기 시작하면서 위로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올라가잖아요. 조정 받을 때 매도 신호 나오고 다시 올라갈 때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60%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단순히 캔들만 보고 거래량을 보고 하신다면은 오히려 역으로 당할 수도 있고 확실한 시그널이 없다 보니까 감으로 투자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런데 수익 차트는 시그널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충분히 수익을 뽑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사실 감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수익이 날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이게 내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투자 금액을 늘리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생각만큼 수익이 잘 안 납니다. 왜냐? 원칙이 없어서 그렇죠. 결국에는 원칙이 있어야 돼요. 원칙이 있어야 단타 수익률도 꾸준히 쌓을 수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전에 아더코인 공략해서 자, 보시면요, 뭐 하루 만에 46% 수익이 났다. 대표님 짱이다. 오피셜 트럼프 수익 아더까지 대박이다. 벌써 20% 수익이 났다. 수익 문자 많이 보내주십니다. 감사드리고요. 역시 이날은 버추어 프로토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제시했고 하루 만에 65% 수익 대박이다. 단타의 신이다. 구독을 눌렀다. 자, 이렇게 수익이 잘 나는지 몰랐다. 진짜 감사하다. 수익 문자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SNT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매수가, 목표가 동시에 보내드렸고, 자, 석 달 동안 수익이 안 났는데 단타로 수익을 내고 있다. 1,000만 원 넘게 벌었다. 단타의 신이다. 구독, 좋아요 눌렀다. 저도 어쨌든 수익 문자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저도 구독자님이 단타로 수익을 내면 기분이 참 좋죠. 특히 이렇게 수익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감사한데, 혹시 나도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 화면에 제 번호가 보이시죠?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혹시 진짜로 단타로 저렇게 수익이 날까 고민이 되는 분들은 그냥 문자 보내주시고 테스트 해보셔도 돼요. 수익이 나나 안 나나 보시다가 수익이 나잖아요. 그럴 때는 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또 단타코인 계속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꼭 사셔가지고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 코인 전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단타로 수익이 나면 지금 현재 구간은 이전 가격대, 자, 반등을 보였던 시작점이거든요. 추가 매수로 대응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매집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단타만큼은 어쨌든 자신 있기 때문에 보시면요, 제가 석 달 동안 상승률, 한 달 동안 상승률 어김없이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하면서 수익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활용하는 수익 차트는 결국 이 세력들의 매집 자금을 추적을 해서 공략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정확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코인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간에 결국 매달, 매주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는 코인들 나옵니다. 이걸 놓치지 않으니까 내 계좌가 폭발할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내 계좌를 더욱더 올릴 수 있는 이 코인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코인 시장은 이슈몰이, 스토리도 중요해요. 그런데 결국에는 이 큰 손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수익률이 결정이 되죠. 제가 이제 단타를 하면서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좀 낮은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이 폭등을 하게 되면 수익률이 굉장히 좋게 나오거든요. 이런 코인들을 밤낮으로 찾던 중에 조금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자, 도널드 트럼프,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이런 사람들 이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코인 시장 쪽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미국 부자들이죠. 이들의 코인 지갑을 추적해보면 하나의 공통된 코인들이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 매집이 충분히 끝났고 특히 영향력이 큰 인플루언서들을 앞세우고 있어서 이슈몰이가 준비가 되고 있죠. 자, 조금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운용자산이 이경이라는 초대형 금융기관 블랙록이 최근에 비트코인을 팔고요. 자, 이더리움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뭐 10일 동안 5천억 넘게 막 사들이고 그러고 있는데 여기에는 사실 미국 의회에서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자, 미국 은행들 금융기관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 절반 이상이 어느 블록체인을 활용하느냐? 바로 이더리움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될수록 어디가 수혜를 볼까요? 결국에는 얘들이죠. 이더리움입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창시자죠. 비탈릭 부테린도 사실 준비를 했어요. 이더리움 레이어 1을 1년 안에 10배 이상 확장을 시킬 거다. 이렇게 하면서 이슈가 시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더리움 재단하고 연계된 이 코인을 사겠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이미 월스트리트 기관 투자자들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수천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엄청난 랠리를 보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 코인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뭐 자세하게 주구장창 설명드리지 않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 코인을 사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코인을 어떻게 공유받느냐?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숫자 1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 어떤 코인보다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첫 번째 코인이라서 숫자 1번 딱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자 확인하는 즉시 바로 이 코인 정보 알려드릴 거고요. 자, 고민하다가 엄청난 수익을 놓치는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고민하지 마시고 수익률의 마침표를 찍어보시길 바랍니다.